잠언 칠 장 이십오 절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아멘. 하나님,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고 그 길에 미혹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거룩하기를 힘쓰고 죄의 길을 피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찾고 살펴가며 죄인의 길은 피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신 질서를 지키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마음에 쉼을 주시고 여유로움을 주소서. 쾌락을 찾아다니지 말고 말씀을 읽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기뻐하게 하소서. 음녀들이 많사오니 삼가 모든 유혹을 물리치게 하소서. 음녀의 유혹을 말씀과 기도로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은 억만금을 준다고 해도 행하지 말게 하소서. 주여, 오늘 하루도 선하고 의로운 길로, 거룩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